자, 보자. 잘 풀리고 있죠? 그 증명이니까 그거 해보면 돼요. 그리고 모르면 말하고. 자, 일단 포물선 세 가지 유형이 있다고 했어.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곡선 위에 한 점, 외부의 점. 얘는 이제 미적분 1에서도 접선이 또 나와. 똑같아. 접선은 계속 나와요. 수능 때까지 나와, 수능. 자, 얘 접하고 얘와 평행한 접선. 됐죠? 얘랑 평행한 거니까 기울기 알려준 거잖아. 기울기 3이잖아. 그러면 얘 접한대. 그럼 y는 기울기 x, 초점이 x축 위에 있으니까. 그 다음 말해봐.
플러스
플러스 기울기분의 p. P는 몇이야?
4.
이렇게 빠르게 푸는 거예요. 얘를 이제 y는 기울기 이렇게 두고 얘랑 얘랑 뭐해서 연립해서 판별식이 0이 되는 n의 값 이렇게 구해도 돼. 됐지? 근데 우리는 이제 빠르게 풀어야 되니까. 됐어요? 자, 초점이 y축 위에 있을 때는 y는 기울기 x 뭐였어? 초점이 y축 위에 있을 때는 마이너스
M 제곱.
이렇게 됐지? 자, 얘 위의 점, 얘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구하래. 얘 위의 점, 얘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그러면 A 먼저 구해야겠네. 그치? 그래서 얘 4 대입하면, 마사 대입하면 A는
2.
A는 2지. 됐어요? 그럼 이제 y 제곱 대신에 뭐 대입하면 돼?
2y.
Y, y1, y, y1. 됐죠? 그 다음에 x 대신에 뭐 대입하면 돼?
2분의 x 마이너스 4.
X 플러스 x1. 이거 됐어요? 그래서 y는 마이너스 4분의 1 x 플러스 1. 이해됐지? 요렇게 차근차근 하면 돼요. 얘는 이제 요렇게 해도 되죠. y는 기울기 모르니까 이렇게 잡고 대입해서 판별식 해도 되고. 이거 됐어요? 아니면 얘를 이용해도 되지. 얘. 왜냐면 y는 mx 그다음 플러스 m분의 p는 몇이야?
마이너스 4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 얘가 요점을 지나고, 이해됐어요? 얘가 요점을 지난다. 대입하면 m이 나오겠죠.
M이 하나만 나와요.
M이 두 개 나올 수도 있지. 그래서 이제 모순되는 애는 버려야지. 이해됐어? 안 됐어?
됐어요.
근데 아마 얘는 계산하면 완전 제곱식으로 나올 거야. 이거 됐어요? 여러 가지 접근법 보여주는 거야. 됐지? 첫 번째 공식 잡아서 하는 거랑, 그냥 얘는 이제 하는 방법은 알고 있대 실전에서는 잘 안 써먹지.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그 다음에 얘는 또 다른 방법 보여주고. 자, 이제 외부의 점이야. 외부의 점. 외부의 점은 크게 세 가지 하는 법이 있어. 여기 앞에서 보여줬듯이 이렇게 잡고 기울기 주어졌을 때 잡고 하는 거랑, 한 점 접점의 좌표는 몰라도 이렇게 잡고 하는 거랑, 됐죠? 그 다음에 아예 생으로 잡고 하는 거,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 근데 그때그때 편한 게 있어요. 보통 <coughs> 얘랑 얘 둘 중 얘는 잘 안 써. 세 번째는 얘랑 얘 가지고 둘 중에 자기가 비교를 해봐서 아, 뭐가 빠르겠다 느낀 다음에 하면 되고. 됐죠? 그래서 두 가지 방법 다 보여줄게. 자, 일단 기울기를 잡고 하는 거야. 기울기. 그래서 기울기를 m이라고 하면 됐죠? 그러면 y는 말해봐.
M X 플러스 아, 2.
됐지? 그럼 얘가 요 점을 지난대. 그럼 대입하면 되잖아. 그래서 대입한 다음에 양변에 m을 곱하면 됐죠? 그러면 마이너스 m제곱 m 곱해서 넘겼어. 마이너스 m 플러스 2는 0. 그래서 기울기의 곱 구하래. 기울기의 곱 마 2. 요거 됐어요? 안 됐어요? 이해됐지? 여기서 이제 m 구하면 접선이 두 개 나오는 거고. 여기 첫 번째 방법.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 <clears throat> 접점. 접점 모르잖아. 그래서 잡는 거야, 접점. 뭐로 잡을래? 원하는 거 있으면 말해봐.
A,
A, B. 그럼 접점을 A, B로 잡았으면 이제 얘 대신에 Y, Y1
2분의
2분의 X 더하기, 여기 틀렸지 쌤이. 얘가 구했네 쌤이. 여기 B라고 써야 되네. X 더하기 X1. 요거 됐어요 안 됐어요? 여기까지 됐어요? 안 됐으면 말해야 돼. 그래서 얘가 요점을 지나잖아. 이제 대입. 그래서 B는 4 마사 이렇게 식이 하나 나오고. 됐어요? 그 다음에 숨어있는 식이 뭐야? 얘가 요 위에 점. 그래서 B제곱은 8A. 그래서 요거 연립하면 AB가 나오지. 그러면 AB 나오면 우리 기울기의 곱 구해야 되니까 또 계산해야겠지. 그래서 여기서는 요 방법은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거지. 요거 이해됐어요? 요런 식으로 해봐야 돼. 그 다음에 세 번째는 y는 m 이렇게 잡고 연립해서 판별식이 0이 되는 m의 값 하면 되고. 이거 됐지?
네.
얘는 뭐 간단하니까 해도 되고. 이 세 가지 이해됐어요? 안 됐으면 말하고. 또 잠깐 풀고 있어봐. 쌤 예제 쓰고.